타작마당 돌가루 바닥같이 딱딱하게 말라붙은 뜰 한가운데 어디서 기어들었는지 난데없는 지렁이 한 마리 만신에 흙고물 칠을 해가지고 바동바동 굴고 있다. 새까만 개미떼가 물어 뗄 때마다 지렁이는 한층 더 모질게 발버둥질을 한다. 그리고 며칠 뒤 저수지 밑 고서방의 논을 비롯하여 여기저기에 그의 잎도차압의 팻말이 붙기 시작했다. 농민들은 알아보지도 못하는 그 차압 팻말을 몇 번이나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았다. 피땀을 흘려가며 지은 곡식에 손도 못 대다니. 그들은 억울하고 분하기보다 꼼짝없이 이젠 목숨을 빼앗긴다는 생각이 앞섰다. 고서방은 드디어 야간도주를 하고 말았다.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 어린 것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을까? 이튿날 아침 동네 사람들은 애터지는 말로써 그들의 뒤를 염려했다. 무심한 가을비는 진종일 고서방이 지어두고 간 벼이삭과 차압 팻말을 휘두들겼다.